오늘은 초복입니다. 날이 무더워지면서 기력도 없어지고 입맛도 없는 요즘 무얼 먹어야 할까 생각하며 마지에 도착했습니다. 마지에 오면 늘 생각나는 게 엄마의 밥상입니다. 무엇보다도 엄마의 밥상은 사랑과 정성이 가득하지요. 오늘도 마지의 마당에는 자연의 선물이 가득합니다. 햇살을 받아 꾸덕꾸덕 말려지는 가지와 묵묵히 들어앉아 건강한 밥상을 책임지는 장독대가 뜨거운 이 여름을 책임집니다. 오늘 만나볼 요리는 바로 묵밥입니다. 묵을 직접 만들어 볼 건데요. 먼저 묵가루를 물에 잘 섞어줍니다. 그런 다음 소금과 콩기름을 넣어줄 겁니다. 콩기름을 넣는 이유는 서로 엉키는 것을 막아주고 묵의 빛깔을 곱게 해주는 성질이 있습니다. 자, 이제 불을 켤 차례입니다. 묵은 중불에서 천천히 익혀주는 게 중요합니다. 묵이 익어가면 뭉글뭉글해지면서 묵이 완성이 될 겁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늘어지지 않게 잘 저어주어야 합니다. 자, 점점 농도와 색깔이 변해가지요. 색깔이 캐러멜색으로 변할 때까지 계속 저어줘야 합니다. 이처럼 묵 하나를 만들 때에도 시간과 정성이 들어갑니다. 자, 점점 묵이 완성이 되는 것 같지요? 묵이 완성되면 볼에 담아 굳혀줍니다. 색깔이 참 곱고 찰져 보입니다.
마지의 묵밥은 김치를 이용할 겁니다. 오신채가 들어가지 않는 김치는 깔끔하고 시원한 맛을 내줍니다. 오신채라 함은 파, 마늘, 부추, 양파, 달래인데요. 김치는 먹기 좋게 썰어주고 볼에 김치 국물과 야채 육수를 넣고 집간장과 설탕, 참기름, 그리고 소금으로 간을 해줍니다. 그럼 오늘의 주인공 묵을 썰어줄 건데요. 국산 도토리 가루로 만든 묵은 그 찰기와 빛깔이 남다릅니다. 묵은 먹기 좋게 썰어서 준비를 해줍니다. 마지의 묵밥은 조미료가 전혀 들어가지 않고 천연으로 맛을 내기 때문에 음식을 먹었을 때 더부룩함이나 텁텁한 맛이 없습니다. 여기에 고명으로 김가루를 잘라서 넣어줍니다. 도토리묵에는 여러 가지 효능이 있는데요. 지속적으로 도토리묵을 섭취하면 사람의 몸속에 들어있는 중금속 같은 물질을 몸 밖으로 배출해 주어 위장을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초복인 오늘 자연에서 얻어진 음식으로 좀 더 건강한 여름을 나보시는 건 어떨까요?